안녕하세요 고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250 이스클리시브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 12월식으로 4,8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패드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대기판상 주행거리는 4,877km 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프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